안녕하세요. 오늘은 뭘 해볼 거냐면요. 오, 세 명이 있네요. 누구한테 물어볼까요? 음, 눈꽃핑 손? 네, 몇 명 안 되고 샤샤핑 손? 오, 좀 나오는데 말랑핑 손? 오, 한 명밖에 안 들었네요. 샤샤핑한테 물어보도록 할게요. 샤샤핑 오늘은 뭐 할 것 같아? 음, 팬더한테 과자 주지 마세요. 에이, 샤샤핑은 모르네요. 그럼 눈꽃핑? 팬더를 때리는 거요라고? 팬더를 얼리는 튀김? 무슨 소리를 하는 건지 모르겠다. 아무튼 말랑핑은? 저는요? 에쿠야. 아, 저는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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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는요. 푸바오요. 네, 셋 다 모르네요. 거의 다 비슷하긴 한데 일단 푸바오가 있는 건 맞아요. 하지만 입을 만져보면 뭔가 여기 이러고 있죠? 여기. 하지만 이것도 다 방법이 있습니다. 여기 있는 요 대나무를 이 푸바오 입 안에다가 넣을 거예요. 잠시 한 명을 불러도 되나요? 저기 좀 도와주실래요?
네.
네 분이 호출입니다.
왜요?
이것 좀 들어주세요. 카메라 좀.
네.
네 분이 호출했습니다. 여기 요 푸바오가 있죠? 이 요, 이 여기 있는 요 입안에다 대나무를 넣으면 쏙쏙쏙쏙 쏙.
냠냠냠냠냠냠.
우와, 푸바오가 맛있게 먹었어요. 푸바오는 음식을 엄청 좋아해요. 나중에는 푸바오가 배가 얼마나 커질까요? 자, 여기서 잠시 수학 문제를 내볼게요. 밤양갱 곱하기 밤양갱은? 정답은 얘네들. <laughs> 상상도 못했죠?
여기 뒤에 얘네들 있어요. 여기 눈꽃핑이 물구나무 들고 있고요.
그리고 여기 이거는 살짝 그건데 제가 직접 만든 거거든요. 이거는 얘 시나모롤이랑 얘는 얘가 누구였지? 얘가 누구였지? 아, 얘가 누구였더라? 토토로!
토토로.
토토로하고 이름 모르는 여자애가 나와서 산책하고 있는 거고요. 안에 뭐가 들어있는지는 다음 영상에서 공개할게요. 안녕. 다음에 또 만나요. 빠이빠이. 이 다음 영상 찍어.